네, 오늘은 오비디 투 스캐너 제품 테스트를 하기 전에 인포카 어플에서 요즘 자사 제품 외에 다른 모듈들의 기능을 많이 잠궈놨다고 해서 그거 한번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루투스, 블루투스 켜고, 자, 기존에 등록된 장치 삭제했고요. 자, 오비디 아이아이 떴죠. 터치하고, 자, 비밀번호 일이삼사 등록. 자, 지금 아직까지 등록이 안 된 것 같지만 지금 제 메모리가 약간 상태가 안 좋아서 한번 껐다 켜볼게요. 블루투스를. 자, 등록된 기기에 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연결이 된 상태고요. 인포카. 자, 연결하기 페이지에 스캐너가, 자, 뭐 내용이 나오는데, 이건 다시 보, 그냥 넘어가고요. 자, 설정, 설정에서 연결 설정, 블루투스, 여기 밑에 보면 블루투스 목록 확인, 연결 방법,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네요. 자, 오비디 아이아이 요걸 선택해 줘야 되고요. 오비디 투를 연결하시겠습니까? 자, 연결. 네, 자, 그럼 연결이 지금 된 상태거든요. 여기 데이터 깜빡깜빡 하는 거 보이시죠? 자, 그러면, 자, 차량 진단 기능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진단. 자, 전용입니까? 자, 진단 기능 안 되고요.
자, 모니터링, 모니터링 진입 시 주행 기록이 저장되지 않습니다. 안전한 모니터링을 위해 차량을 정차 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확인. 어, 요것도 전용 기능이네요. 엔진 부하만 적용이 되고, 그럼 대시보드 기능 한번 되는지 볼게요. 자, 대시보드 기능은 공회전 시간, 주행 시간, 배터리 전압, 엔진 부하, 자, 알피엠이, 네, 알피엠이 변동이 되고요. 자, 속력, 평력, 스피드 한번 평균 속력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자, 일단 내려놓고요. 급감속이 발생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연료량. 자, 지금 속도가 제가 수치상으로 이렇게 움직이다 보니까 에이치유디 모드네요. 자, 엑셀이나 스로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실제 차가 아니다 보니까 데이터가 안 나와요. 대시보드 기능에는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모니터링이나 차량 진단 기능, 그 주행 기록 안 될 거고요. 운전 스타일, 운전 스타일은 또 지원이 되네요. 급가속, 급감속. 아마 그러면 엔진 상태는 지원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냉각수 온도 한번 볼게요. 육십삼 점 삼에서 흡기 온도, 엔진 부하, 공기 유량.
예, 지금 뭐 대시보드 기능 정도 그것만 지원이 되고 나머지는 지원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참, 엔각선도 백팔십일 도까지 올라왔네요. 낮춰볼게요. 수치상으로. 네, 구십일 도. 데이터 속도가 조금 느리게 뜨네요. 자, 여기서 인포카 어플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